네, 오늘은 이제 요한계시록에 있는 7개의 교회 중에 이 두 번째 교회인 서머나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본문은 요한계시록 2장 8절로 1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8절로 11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주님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 대해 살펴본 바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겠습니다마는 이 에베소란 도시가 가지는 지리적인 특징은 소아시아 지역의 무역과 문화 그리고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아주 번영한 곳이었고, 또 아데미라는 이 풍요와 이 축복을 상징하는 여신을 숭배하는 곳이었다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편지를 받기를 너희가 우상숭배를 거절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너희가 수고한 그 행위와 인내를 내가 알고 있다 칭찬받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부족한 건 너희가 첫사랑을 버렸구나라고 책망을 받은 것이지요. 그들이 버렸다는 첫사랑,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맺어진 이 성도들 사이에 가져야 되었던 신뢰와 섬김의 모습을 잃어버렸다는 이야기도 되겠고요. 또 주님 앞에 내가 정말로 처절하게 헌신하겠습니다 다짐했던 그 첫 경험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일컬어서 주님께서는 너희가 첫사랑을 버렸다. 에베소 교회 너희가 받았던 그 은혜의 첫 경험을 다 잃어버렸구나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권고하시지요. 너희의 은혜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고민해보고 생각하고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하라 권면하십니다.
오늘은 주님이 두 번째 교회에 보낸 편지, 서머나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을 나누어 볼까 합니다. 이 서머나 교회는 이 에베소 교회가 여기 있으면 이 위쪽, 북쪽으로 80km쯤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한 이 항구 도시였습니다. 이 서머나는 지금 에베소 교회가 있던 곳은 가보면 완전히 황폐하고 아주 보잘것없는 동네입니다. 남은 것도 뭐 그냥 기둥만 남아있을 정도입니다. 서머나는 지금도 이 무역과 경제, 문화의 중심지로 상당히 큰 도시입니다. 사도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때만 해도 이 서머나 지역에 약 20만 명가량 살았다라고 하니까 2000년 전임을 떠올려 보면 결코 작은 도시가 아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서머나가 지금이 어딘가 하면 터키의 이즈밀이라는 곳입니다. 이 이즈밀, 여기는 제가 아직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동안 터키를 스치듯 지나가고까지 따져보면 3번 정도 다녀온 것 같은데 이 터키도 워낙 넓은 곳이라 가보지는 못했고요. 이야기만 전해 들었습니다. 같이 공부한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이 바로 터키 이즈밀, 이 서머나 지역에서 지금 선교사로 조용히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이 서머나, 지금 이즈밀, 이즈미르 이렇게 부르는데 이 미르 뒤에 이건 향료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 미르라는 향료는 이 집안에 배어있는 냄새를 제거하는 데도 사용되지만 또 시체에 넣는 방부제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엄청난 핍박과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한 이 서머나 교회의 모습은 그야말로 이 썩어가는 세상 속에서 모든 걸 새롭게 만드는 방부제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한 아름다운 교회였고요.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향기로운 향유와 같은 교회라는 평가가 가능합니다. 하기야 그러니까 이 서머나 교회는 주님에게 칭찬만 받고 욕은 한마디도 듣지 않았겠지요. 이 서머나 교회가 언제 어떻게 누구에 의해 세워졌는지는 사실 정확하게 아직까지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다만 추정하기는 에베소서 19장에 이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3년 가까이 이 에베소에 머물면서 선교 활동을 했던 이 바울의 선교의 열매 결실이 아니었을까 정도만 추정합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남다랐던 이 서머나 교회, 아주 신앙도 건전한 교회였고 영적으로도 성숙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서머나가 이 당시 종교, 정치, 문화에 상당한 중심지 역할을 했다고 또 항구 도시였다 보니 이 도시 역시 이 당시 황제 숭배를 비롯한 우상 숭배가 극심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 영적인 분위기는 상당히 험악하고 거칠었습니다. 또 경제적으로 부유한 많은 유대인들이 살다 보니까 그들이 로마와 결탁을 해서 기독교를 믿는 기독교인들을 상당히 많이 박해하기도 합니다. 서머나가 영적으로 환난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그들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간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사도 요한의 제자로 너무 유명한 이 감독 폴리캅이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당시 서머나의 로마 총독이 이 폴리캅에게 이야기합니다. 너 가이사, 즉 로마 황제가 주님이라고 고백을 한 번만 해라. 그럼 내가 살려줄게. 회유하지만 그는 말합니다. 내가 86년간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겨왔는데 그분이 한 번도 나를 배신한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나 살자고 나를 구원하신 내 왕 되신 주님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거절하고 화형장으로 걸어가서 스스로 12번째 서머나에서 순교를 당했다는 이 기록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주님 당신을 향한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한 믿음의 사람이 있던 이 서머나 교회에 쓴 편지에서 당신을 표현하기를 오늘 본문에 나오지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라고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말은 환난을 당한 서머나 교회 교인들에게 주는 큰 격려의 말씀으로 주님이야말로 역사의 주인이시고 창조주이십니다라는 이야기가 숨어져 있는 거지요. 요한계시록 1장 8절에서도 주님께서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서머나 교회에 당신을 소개하면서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소개함 동시에 죽었다가 살아난 이라는 말씀도 하시는데 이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님의 놀라운 권세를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세상 모든 것의 창조주 되시고 역사를 주관하신 주님으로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감당하고 계신 주님이 나 예수가 이제 너희에게 이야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내가 너희 형편과 어려움을 알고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일까요? 9절 보니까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라고 기록합니다. 이 환난이란 말은 여기서 특별히 서머나 교회에 다가온 이 종교적인 어려움과 환난을 이야기합니다. 우상숭배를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당해야 했던 그 엄청난 핍박과 고난을 의미하지요. 서머나 교회가 당한 시련은 사실 오늘날 그래요. 우리도 믿음 생활 잘 하려고 하는데 다가오는 핍박과 고난 다르지 않지요. 그래요. 사실은 오늘날 신앙의 자유가 있다고 하지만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알게 모르게 그것 때문에 당할 고난들 있지 않습니까? 너만 예수 믿니? 뭐 너만 왜 이렇게 특별하게 뭐 그러려고 해? 이런 이야기도 쉽게 듣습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우리가 진실하게 주님을 섬기다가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까? 주님 알고 계십니다. 내가 말한 적이 없어도 호소한 적이 없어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형편을 너무도 잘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여기 보니까 궁핍이란 말이 나오는데요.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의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다가 당한 가난함을 이야기합니다. 즉 내가 욕심껏 사업하다가 망해서 당한 그런 궁핍이 아니고요. 예수를 제대로 믿기 위해 당하는 궁핍을, 가난을 이야기합니다. 본문에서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 당시 서머나는 사실 물질적으로 매우 풍요로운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물질의 풍요도 사실은 황제의 숭배를 하는 사람들에게 허락된 풍요로움과 직업의 이 여유로움입니다. 그런데 황제의 숭배를 거절한 이상 서머나 교회 교인들은 이 서머나에서 그야말로 2등, 3등 시민의 삶을 살 수밖에는 없었겠지요. 또 심지어 불신자들 가운데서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기독교인들의 재산을 와서 약탈해가는 사람도 있었다고 할 정도니까 예수 중심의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이 당하던 핍박과 고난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믿음을 지키기 위해 환난과 궁핍을 당하는 그들에게, 이 서머나 교회 교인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보니까 실상은 너희가 부유한 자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환난 당하고 궁핍해서 힘들고 어렵게 사는 것 같지만 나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난 나 예수가 말하는데 너희야말로 실상은 부유한 자구나.
하기야 누가복음 12장을 보면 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한 해의 농사가 얼마나 잘 되었던지 스스로 만족하면서 추수 다 거두어 드리고서 이제 내가 잘 먹고 잘 놀고 쉬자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들이 네 것이 되겠느냐라고요. 혹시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께 부유하지 못한 이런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사람은 없겠지요. 성경은 이 사람을 향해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평가합니다. 물론 오늘을 사는 이른바 이 자본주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내가 가진 물질이 부족하면 의욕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주님이 이런 우리의 마음을 너무 잘 아셔서 그러셨을까요? 서머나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요. 마귀가 너희 가운데, 너희 교인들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서 시험을 받게 할 텐데 10일 동안의 환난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마귀라는 건 구체적으로 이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기독교를 압제하던 유대인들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지독하고 끈질겼는가 하면 오늘 보면 9절 보니까 자칭 유대인이라고는 하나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너희를 핍박하는 그 사람들이 혈통적으로는 예수님과 같은 유대인일지 모르지만 그들이 하는 행동은 사탄과 마귀와 다를 게 없다 선언하십니다. 또 교회 전체가 10일 동안의 환난을 당할 것이다 말하는 것은 그 환난이 끝까지 가지 않고 제한된 기간이라고 선언하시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주님이 말씀하신 이유는 이 시련에 대한 두려움을 벗어버리고 굳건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서서 믿음 안에 그 모든 것을 이겨내라고 그들을 위로하시기 위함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환난의 위기에 당면한 이 서머나 교회 교인들에게 주신 주님의 축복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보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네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약속하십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신실한 자로 굳게 서라. 생명을 빼앗기는 그 순간에 이른다 할지라도 충성하라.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주님께서 이 서머나 교회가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냥 내버두신 이유는, 시험당하게 놔두신 이유는 그들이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벌어두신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 끝까지 충성과 봉사를 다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을 준비해 주겠다 약속하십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이하를 잠시 찾아보시면 하나님의 나라 사역을 위해서 온갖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한 사도 바울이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요. 그런데 이 의의 면류관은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준비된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그분이 기뻐하실 충성과 봉사를 끝까지 하는 사람에겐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이 약속된 줄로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서머나 교회, 그들이 받은 고난이 크고 환난도 큽니다만은 그들은 잘 이겨낼 것입니다. 왜요? 처음이요 마지막 되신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임마누엘의 신앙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어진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생활이 고달프고 힘이 든다 할지라도 눈물 흘리다가 많다 할지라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왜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열왕기상 18장과 19장을 보시면 갈멜산에서 영적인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엘리야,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많이 힘들어합니다. 이세벨이 그를 잡아 죽이려 한다는 소식을 듣고 광야길을 하루쯤 걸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내가 차라리 죽는 게 좋겠습니다 고백하지만 그에게 하나님 조용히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어루만지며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주님, 수고한 당신의 백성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새일교회 이 성도 여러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요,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새일교회 역시 이 서머나 교회처럼 하나님 앞에 칭찬만 듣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믿음을 간직하는 귀한 믿음의 교회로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서머나 교회에 약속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생명의 면류관이 약속되어 있음을 확신하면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지요.
하나님, 지난 시간에 보았던 에베소 교회와는 달리 이 서머나 교회는 칭찬에 칭찬만 거듭해 봤습니다. 교회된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모여서 교회를 이룬 이 새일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에 칭찬만 거듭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도 우리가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며 말씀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케 하시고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살아가면서 믿음 때문에 다가올 많은 시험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굳은 믿음 안에서 이겨나가게 하시며 주님께 충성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